마지막으로 왜 우리를 이렇게 왜 우리를 이렇게 지으셨고 또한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그 포인트 십 절의 결론이 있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있다고 그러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선한 일을 위하여 선한 일을 하라고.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곰한테 잡혀서 죽을 수도 있었는데 살려주신 이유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것은 뭐냐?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사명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걷어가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살려주신 이유가 저는 분명히 있다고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내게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다시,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는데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를 대리자로 만드셔서 이 땅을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다스리라는 말의 의미는 정복하라는 뜻은 뭐 이렇게 남을 핍박하고 탈취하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우리를 대리자로 하나님의 수행자로 만드셨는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를 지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삶을 보고 우리의 삶의 패턴을 보고 방식을 보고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한국 어, 기독교라든지 많은 크리스찬들이 욕먹는 이유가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방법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맛을 잃은 소금이 되는 거 아닙니까? 말과 말은 잘하는데 우리 행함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예수 그리스도의 방법대로 살면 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입장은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 입장은 들으려고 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지 않고 정의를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강한 자에게는 약하고 약한 자에게는 강하고. 제가 좋아하는 그 칸트라는 철학자가 한 말을 지금도 기억해요. 고등학교 때 배운 말인데 지금도 기억하는데 인간을 목적으로 대해야지 수단으로 대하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슬금슬금 우리 마음속에는 악한 것들이 들어와서 사람을 수단시 여기는 마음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사탄이 우리를 그렇게 교묘하게 이용해요. 예를 들어서 교회 목사님은 성도들을 바라볼 때 한 사람 바라볼 때 십일조를 얼마나 냈냐? 헌금 얼마나 냈냐? 돈으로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예를 드는 겁니다. 또 성도들은 목사님을 볼 때, 아, 저분은 그냥 뭐 설교하는 사람, 어? 나를 위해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 이렇게 어떤 수단시할 때. 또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죠. 내 동료들을 볼 때 일을 아웃풋을 많이 내면은 좋아하고 어떤 도구로 보는 거예요. 사회가 점점 점점 그렇게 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인간을 목적으로 대하지 않고 수단시 여기는 것. 그것을 우리가 대적해야 될 줄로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족일 때 약한 사람이 있을 때 우리가 못하다고 이렇게 버립니까? 다 끌어안고 내 가족처럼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삶의 패턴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제가 최근에 아주 귀한 책을 읽다가 아주 좋은 말씀을 하나 받았기 때문에 나누고 싶은데 한 구절이에요. 작자가 없는 미상의 글인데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성장은 변화를 뜻하고 변화는 알려진 곳에서 미지의 곳으로 걸음을 옮기는 위험을 수반한다. 여러분, 우리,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해야 되는데 성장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은 변화하는 것이에요. 변화. 우리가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는 나이가 없는 거예요. 뭐 칠십이시라고 난 늙었다 생각할 필요 없고 더 젊어지고 속사람은 더 젊어지는 거고 우리가 겉사람은 후패할지라도 그렇습니다. 변화는 알려진 곳에서 미지의 곳으로 걸음을 옮기는 위험을 수반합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익숙한 곳에서 내가 항상 익숙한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것까지 생각하고 익숙하지 않은 것까지 섬기려고 하고 그리고 도전하고 기도하고 나가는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옥중에서 기록했고요. 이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에서 순교당했습니다. 기꺼이 기쁨으로 순교당했습니다. 그러한 이 사도 바울의 정신을 저희 모두가 갖는 우리 아름다운 광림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또한 선교사를 통하여 전, 전파되었고 이 또한 성경이 우리 안에 우리 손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그것을 믿고 확신하고 주의 자녀됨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저희가 기억하며 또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좋은 부모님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에게 좋은 교회를 허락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좋은 믿음의 선배들을, 믿음의 동료들을 통하여서 주님을 만나게 하신 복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지으신 목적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셨나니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그 뜻에 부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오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